자, 어제 방송됐던 JTBC의 뭉쳐야찬다 시즌4의 27회 방송이죠. 임영웅이 축구 감독 데뷔전을 좀 정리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는데요. 어제 방송 보셨습니까? 정말 재밌게 봤어요. 너무 재밌게 봤어요. 너무 긴장이 되고 재밌게 진행이 됐고 정말 치열한 이 공방이 펼쳐지는 그런 게임을 하지 않았습니까? 결과는 너무 아쉬워요. 사실은 임영웅 팀이 거의 게임을 리드했다. 결정적인 골 찬스가 너무 많지 않았습니까? 그 중에서 이용재 선수의 헤딩골 같은 경우는 99% 골을 넣어야 되는데, 그래서 안정환 전 감독이죠. 옛날에 이제 팀에 감독으로 있었는데 그 선수 이용재 선수가 무섭다. 화를 좀 많이 내셔서 무섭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부분에 대해서 <laughs> 이용재가 그렇게 이야기를 했었는데 안정환 감독이 그렇게 골 못 넣는 걸 보고 저러니까 화를 내지 혼나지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 그런 재밌는 부분도 있었는데 정말 너무 아쉬웠어요. 결정적이었는데 결정적인 순간이 많았고 사실은 게임은 특히 후반에는 리드를 했었거든요. 근데 결정적으로 2분 남기고 극장골을 당하고 말한 거예요. 그렇게 진행된 그 게임인데 결과는 아쉽게 패배를 했고, 그리고 이제 다음 주 같은 경우는 임영웅 이제 선수로 직접 뛰는 거예요. 리턴즈 FC의 선수로 뛰면서 안정환 팀하고 리벤지를 하는 거예요. 리턴 매치를 하는 거죠. 그런데 어제 방송의 시청률도 굉장히 높아지긴 했어요. 높아졌는데 제가 기대를 너무 많이 해서 그런가? 시즌3의 최고 시청률을 윗돌지 않을까라고 하는 그런 정도의 기대를 했는데 높아지긴 굉장히 높아졌는데 기대만큼은 조금 안 됐다. 그러나 상당히 시청률을 업시켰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잠시 후에 닐슨 코리아에 들어가서 그 결과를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는데, 어제 방송과 관련해서 재밌는 보도들이 많이 나왔어요. 여기 보면요. 뭉쳐야찬다 시즌4의 27회 방송이에요. 임영웅이 1대 0으로 패배했다라고 하는 이런 제목의 기사가 나와 있습니다. 여기 보면요. 4대 0으로 이길 수 있겠다라고 자신만만했는데 <laughs> 싹 사라진 웃음기 뭐 이런 자막도 있고요. 간격을 좁혀 이렇게 하는데 굉장히 축구를 좋아하고 사랑하기 때문에, 그리고 축구 선수로 아마추어 리그에서 계속 뛰기 때문에 임영웅이 축구에 대한 지식이 굉장히 많아요. 감독으로서 그냥 하는 건 아니에요. 작전이나 이런 부분이 좀 전문성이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재미있더라고요. 뭐 맨투맨을 해라, 그 수비가 너무 밑으로 처지지 말라라고 하는 거, 뭐 이런 부분들, 그리고 공간을 좀 많이 활용해라라고 이렇게 이 지시하는 그런 작전 전략 같은 게 임영웅이 축구에 대한 좀 진심이 있구나, 축구에 대한 능력이 좀 있구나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자, 이렇고요. 간격을 좁혀라 라고 외치는 그런 모습도 있었고, 선제골이 이렇게 <laughs> 특히 이웅재 선수의 헤딩골 같은 경우는, 그래서 이거 임영웅 감독이 그 볼펜을 던지지 않습니까? 아, 정말 안타깝더라고요. 어제는요, 굉장히 치열한 공방이 있었던 건 맞아요. 그러나 후반 같은 경우는 K리그 연합팀이 좀 우세한 경기를 했었는데도 2분 남겨놓고 극장골을 먹고 마른 거예요. 특히 핸드볼 반칙이 의심되는 그런 부분이 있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말하자면은 판타지 리그의 선수의 손을 맞았는데, 맞은 건 맞는데 몸에 붙어있는 손이었고 의도적으로 손을 뻗었던 건 아니었다. 임영웅이 이렇게 인생의 첫 VAR 신청을 했는데 결과는 고의성이 없는 것으로 판정이 돼서 안타깝게 자, 이렇게 페널티킥을 얻지는 못했어요. 이렇게 진행된 게 이제 어제 방송인데, 마지막 부분에 게임이 끝난 이후에 굉장히 아쉬웠겠지만은 임영웅의 멘트에서도 아주 부드러운 이제 카리스마를 느낄 수 있었어요. 다치신 분은 없으시죠? 수고했습니다. 다행입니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부분, 게임을 시작할 때도 다치지 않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았습니까? 어쨌든 간에 이 연합팀에서는 이 임영웅 감독의 첫 감독 데뷔전에서는 1대0으로 패배를 했지만은 다음 주에는 리턴즈 매치가 되는 거예요. 리턴 매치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임영웅의 리턴즈 FC하고 그리고 저기 상대팀인 안정환 팀하고 이제 다시 붙는 거예요. 리벤지 게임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 진행되는 것이 이제 다음 주 방송이고, 시청률이 높아지긴 했지만 조금 기대를 너무 높게 해서 그런지 자, 그렇게 조금 아쉬운 결과다라고 이렇게 잠시 후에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여기 보면요, 임영웅이 축구 감독 데뷔전을 완료했는데 부드러운 카리스마를 보였다라고 하는 이런 제목의 기사가 나와 있습니다. 여기 보면요, 이렇습니다. 이동국은 2대1로 승리를 할 것 같다. 임영웅 4대0으로 승리할 것이라고 이렇게 장담을 했는데 결과는 판타지 연합이 1대0으로 승리하는, 그것도 종료 2분 남기고 이렇게 아쉽게 지고 말았어요. 재밌었습니다. 정말 재밌었습니다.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제목의 기사도 있네요. 쓴맛을 봤다. <laughs> 축구 감독 데뷔전에서 1대0으로 패배를 하는 그런 결과가 됐어요. 그리고 승부욕을 보여줬다. 감독 데뷔전에서. 그리고 부드러운 리더십이 빛났다라고 하는 이런 제목의 조이뉴스 24의 보도도 있습니다. 제목이 재밌습니다. 그리고 이런 제목도 있습니다. 첫 쓴맛. 이동국은 지는 법을 모르겠다라고 했는데, 어제 특이한 거는 이동국 감독은 감정 표현을 많이 하더라고요. 좀 화를 내는 그런 장면이 있어서 좀 불편했던 그런 부분도 있었는데, 어쨌든 간에 이동국은 지는 법을 모르겠다. 지지는 않았습니다. 자, 이렇게 진행이 됐고요. MBC 연예 같은 경우는 임영웅이 감독 데뷔전을 했는데 1대0 패배 속에 빛난 스위트응의 리더십이라고 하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4대0을 자신했는데 안타까운 패배를 했다라고 하는 뉴스엔의 보도도 있습니다. 이렇게 안타까워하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정말 감독입니다. 이렇게 이 방송이 진행이 되는데 어제 방송의 시청률이요. 닐슨 코리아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렇습니다. 이런 결과가 나온 거예요. 닐슨 코리아에 들어가면은 자, 이렇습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3.7%를 찍은 거예요. 이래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3.7%를 찍었는데 2%대의 시청률을 지난주 같은 경우 2.4에서 무려 1.3%포인트를 올리긴 했어요. 굉장히 많이 올린 거예요. 계속 2%대에 머물러 있던 이 시청률을 어제 임영웅이 출연하는 바람에 특집으로 진행됨에 따라서 3.7로 올라갔는데, 제가 기대했던 거는 이게 시즌 3에 4.5를 넘길 수도 있지 않았겠느냐 하는 기대감이었었거든요. 좀 아쉽기는 해도 대단해요. 역시 시청률의 제조기다, 시청률의 보증수표다라는 것을 보여준 것이 어제 게임이에요. 3.7%예요. 그러니까 뭉쳐야찬다 시즌4에 최고 시청률을 찍은 거예요. 여기 보이시죠? 3.7. 지지부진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임영웅이 뭉쳐야찬다 시즌4에 활력소를 넣어준 거예요. 과연 다음 주에 임영웅이 직접 뛰는 이 게임에서는 또 어떤 결과가 나올지. 그러니까 이게 어떤 결과냐면 사실은 뭐 저는 4.5도 넘기지 않을까 그랬는데, 그러니까 뭉쳐야찬다 전체적으로 조금 시청률이 다운돼 있는 상황이에요. 시즌4에서. 그렇기 때문에 이 동력이 좀 약했던 거예요. 그래서 3.7을 찍은 것도 대단한 결과라고 해석할 수밖에 없어요. 4.5는 막연한 기대감이었고 어쨌든 대단해요. 역시 임영웅은 임영웅을 모셔가려고 하는 방송사들, PD들이 모셔가려고 하는 이유가 이거예요.
이 2%, 2.2, 뭐 이 지지부진했던 이 시청률을 확 올린 거예요. 그러니까 활력소를 던져준 건 맞아요. 시즌 4의 그 지금 어제 방송 27회 방송이거든요. 그런데 임영웅 때문에 활력소를 받긴 받았어요. 그러나 제가 너무 기대를 해서 그런지 조금 4.5 시즌 3의 최고 시청률 4.5를 넘기지 못해. 요걸 너무 제가 생각했던 것 같아요. 저는 그렇게 봤어요. 확 올라가지 않을까. 재밌더라고요. 임영웅의 축구에 대한 진심, 축구에 대한 사랑, 이것은 어제 감독을 하면서도 다시 한번 느끼고 확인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 뉴스장터는 어제 방송됐던, 자 볼게요. 어제 방송됐던 JTBC의 임영웅이 감독으로 데뷔하는 뭉쳐야찬다 시즌4의 27회 방송을 좀 정리하고 해석해서 말씀드렸는데 대단합니다, 임영웅 씨.